안녕하세요. 토크싱어 신이준입니다. 아, 오늘은 운악산, 여기 보면 현등사가 있죠. 아주 유명한 사자 현등사가 있는데, 아, 운악산 입구에 왔습니다. 아, 오늘 그 운악산 관광마을 협동조합 천기성 이사장님과 어, 몇 분들하고 점심 약속이 되어 있어갖고 어, 오늘 이렇게 나온 김에 어, 앞으로 저희가 어, 가평에 여러 명소를 돌아다니면서 홍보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텐데요. 어, 이렇게 다니면서 편안하게 또 우리가 그냥 일정을 따로 안 잡아도 어, 일상이 방송이고 또 가는 곳마다 우리가 홍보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갖고 어, 가수로서 또 토크싱어로서 저와 한수영 씨가 열심히 가평의 명소 그리고 소상공인들을 위한 그런 홍보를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혼자 하려니까 재미없죠?
뭐 같이 하면 더 좋은데요. 뭐 지금 어떻게 뭐 갑자기 뭐 이렇게 불러드릴 수도 없고.
예. 제가 있잖아.
아. <laughs> 네, 형님은, 형님만 보면 웃음이 나와서.
<laughs> 그러면 뭐 우리 뭐 이게 고, 예, 우리 뭐, 아, 최고야, 최고.
네.
오늘은 운악산에 왔는데요.
네.
이 사실은 일부러 뭐 가평이 굉장히 넓잖아, 굉장히.
아, 넓어요.
여기서 뭐 북면 엄청 멀고 경기도에서 뭐 두 번째가 큰 땅이라서 굉장히 넓다고.
엄청 넓죠. 네. 그렇죠. 네.
일부러 찾아다니긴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리고 또 그 신이준 가수께서 뭐, 음, 가평 경제를 문화로 한번 홍보해보자.
네. 예.
그래서 살려보자.
예.
이러는 큰 취지에 공감을 해서 시작을 하는데
예.
벌써 그 일 호 영상으로는 원래 저기 그 베토벤을 찍었는데
예.
거기를 다시 찍어야 되니까 이제 일 호가 못 되고 한만인이가 일 호가 됐어요. 제 머리 지가 깎자.
그냥
나부터 한번 해보자.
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현재 현재 촬영하는 게 다 이런 것 같아요.
아하, 좋은 얘기다.
예. <laughs>
그래도 남발을 달아야 되는데 오늘은 뭐 두 번째입니다.
남바 달지 말자고요. 항상 일 호야.
아이, 그래도 우리가 한 이백 개 찍을 건데 뭐 원래 국보 일 호가 뭐 제일 중요한 국보가 아니에요.
예. 어, 그렇죠. 예.
그냥 순서를 적어 놔야 되기 때문에.
그럼요. 예, 예, 예.
예, 우선 우리가 지금 한 두세 번째예요. 그래서 한만인 영상을 쑥스럽지만 찍었는데 한 1시간짜리 찍어서 그냥 했다가 끄트머리 요약을 하고 보니까 와, 이 토크싱어 이, 이 토크빨이 장난이 아니야.
예. 아, 그럼요. 제가 괜히 만든 건 아니죠.
그러면 일 호 홍보 영상은 신이준이네, 어떻게 보면.
예.
뭐 그렇게 생-, 봐주신다면.
예. 야, 어쨌든 그 남을 칭찬하고 자랑하고 홍보하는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계세요.
그게 저한테는 그냥 삶의 모토가 더불어 함께 나누는 즐거움, 이왕이면 재밌겠네. 제가 토크싱어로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우리가 지금 운악산 마을 홍보 영상을 찍는다고 하고 또 둘이가 또 놀고 앉아있네.
아니 뭐 그냥
<laughs> 둘이가 또 자, 자화자찬.
전혀 의식하지 말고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운악산 홍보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
예.
여긴 지금 행현, 현리에서 시내에서 굉장히 멀다고 생각했는데 오다 보니까 오 분, 십 분도 안 되는 것 같아.
네. 한 십 분은 그래도, 예, 십 분 잡아야지, 십 분.
나는 왜 여기가 멀다고 느껴지지? 저 청평쯤에서 보면 멀은데 현, 현리까지 오면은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에요.
예. 아, 먼 거리 아니죠.
예, 오 분, 뭐 십 분 거리고, 또 여긴 뭐 음식이 아주 유명하고 두부거리로.
네. 그렇죠. 여기 뭐 산채 비빔밥, 뭐 두부전골, 뭐 여러 가지 음식이 있죠.
예.
그리고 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음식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리고 가평에서는 가장 유명한 이 유서가 깊은 고찰 현등사가, 예.
아, 현등사 유명하죠. 유명합니다.
그 뭐 사찰이 아니고도 그 운악산 올라가는 길에 뭐 계곡 뭐
아, 그렇죠. 아주 뭐 가평에서 꼭 가야 할, 가봐야 할 하나의 그냥 그 등산객들이 아주 선호하는 운악산이죠.
드, 어우, 드디어 관람객들이 오기 시작하는데, 와.
제가 가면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 모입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
뭐 아이고 어른 할 것 없이.
근데 오늘 이제 운악산에 그 무슨 마을이요?
그 운악산 관광마을이죠. 네.
예. 그 뭐 회의가 있나 보죠?
그래서 오늘 뭐 모여서 점심들 하나 봐요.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다가, 네.
음, 그리고 이제 운악산에는 뭐 저기 출렁다리도 만들어졌,
네, 출렁다리도 그때 아마 준공식은 했을 겁니다.
예, 아직 완공은 안 된 걸로 알고 있고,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 앞으로 이제 관광 마을로, 이게 사실은 예전에 여기 굉장히 유명하던 곳이었었어요.
네. 네네. 그렇죠. 네. 아, 뭐 지금도 명소지만 더 발전하겠죠. 네. 그렇죠.
그죠? 조금 요즘에는 조금 낙후됐지만 다시 일어나고 있네요.
음. 네.
음, 그렇구나.
이미 일어나고 있죠. 저희가 왔잖아요.
예, 그렇죠. 그만 찍어야 되겠다. 자, 들어갑니다. 연주가.
네. 제 노래입니다. 이 노래는 제 노래.
아, 좋다, 좋다.
네.
아이고, 영상이 죽이네.
갈대잎 꺾어들고 험한 산을 넘어서 우리 가보세, 우리 가보세. 옛 친구 만나거든 두 손을 꼭 잡고 하얀 풀꽃시게 눈부시게 달아주며 아름다운 꿈이라도 서로를 내어보며 우리 가보세 새날을 위해. 새 친구 만나거든 가슴을 부여안고 투명한 등불 하나 황홀하게 밝혀주며 향기로운 얼굴들 부끄러이 대어보며 우리 가보세 새날을 위해. 우리 가보세 새날을 위해.
이렇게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죠.
네.
대충 이렇게 이 정도 영상으로 구성이 될 겁니다.
네.
그죠?
항상 수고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 손, 손이 없어서 지금 손뼉을 못 쳤는데 물소리, 새소리가 아, 좋다.
네.
이렇게 영상이, 이렇게 영상이 구성이 되는 겁니다.
다 화답하잖아요. 네. 예, 좀 아까 개 짖는 소리 들으셨죠?
아, 그 영상 죽였습니다.
예, 좋아서, 좋아서 그러는 겁니다.
네, 아, 이거는 이건 당연하죠.
예.
<laughs>
아, 좋죠. 음.